음, 2월 11일, 1일 저녁, 저는 오늘 강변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. 산책인지 선거운동인지 조금 이렇게 모호하셔. 뭐 오늘 주 목적은 운동입니다. 그것도 많은 시민들이 또 알아보시고 또 정우동 파이팅을외시고 있습니다. 오늘 날씨도, 어, 약간 따뜻한 날씨, 내일부터 비가 온, 온다고 합니다만은, 어, 여러분들, 어, 건강에 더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. 좋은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やった